예, 안녕하십니까. NYC delivery luna의 주인장 luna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늦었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상당히 좀 많이 늦었죠. 예, 영상도 늦고 지금 어떻게 보면 이런 불상사가 일어난 게 어떻게 보면 제 관리 소홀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상당히 좀 아팠습니다. 한 8일, 9일 정도 이렇게 좀 아팠습니다. 이게 독감이 와가지고 독감으로 인해 가지고 어떻게 보면 이제 완전히 일상이 거의 무너졌다고 표현할 정도로 좀 힘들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제가 일을 일단은 거의 한 일주일 정도 못했습니다. 예. 저도 이런 경우는 좀 처음이라 가지고 감기 같은 경우는 한 2, 3일 정도 이렇게 이제 좀 아프면 괜찮은데 이 독감하고 감기는 이게 전혀 다르더라고요. 예. 이제 감기가 아닌 독감에 걸려 가지고 완전히 그냥 진짜 말 그대로 집에서 약 먹고 밥 먹고 화장실 가고 약 먹고 밥 먹고 화장실 가고 이렇게밖에 못했습니다. 영화를 본다든지 드라마를 본다든지 유튜브를 본다든지 이거는 상상도 할 수 없을 정도로 이렇게 거의 그냥 비몽사몽으로 그냥 이렇게 한 8일 정도, 예, 그렇게 지냈습니다. 이제 그렇게 하고 이제 지난주부터 이제 어떻게 보면 일을 시작했고, 그러니까 1월 27일 날 그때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일을 시작했죠. 예, 일을 시작했고, 어떻게 보면 제가 아프기 시작한 때가 이제 1월 18일부터 이제 아팠거든요. 예, 1월 18일부터 아파가지고 제가 1월 18일, 19일, 20일, 21일, 22일, 그냥 22일부터 27일까지 이런 식으로 쭉 그냥 일주일 연속으로 스트레이트로 이렇게 아파 본 적은 또 처음이라 가지고, 살면서 정말 두 번 다시 경험하고 싶지 않은 그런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게 불과 이제 2주 전이었죠. 예, 2주 전인데 지금 이제 2월 초고, 2월 초순이고, 이제 나름대로 이제 몸 관리를 한다고 했는데 이게 말처럼 쉽지도 않고, 제가 또 나이도 이제 곧 내일 모레면 이제 50인데 정말 이제 관리를 잘 해야 되겠다는, 어떻게 보면 이게 이제 경고성 이제 어떻게 보면 제 몸이 저한테 주는 시그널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시그널이라서 이걸 절대 무시하지 않고 이제 앞으로 이제 일을 할 때 조금이라도 이제 이렇게 물이 이제 좀 위험하다든지 좀 위험한 상황이 온다든지 아니면 몸에 좀 신호가 온다든지 하면 저는 그 자리에서 이제 스탑을 하고 휴식을 취하든지 그렇게 할 생각입니다. 옛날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막 이제 어떻게 보면 사명감으로 인해 가지고 좀 이제 눈이 오나 비가 오나 날씨가 바람이 부나 뭐 이런 걸 감안하더라도 막 사명감으로 인해서 무조건 일을 해야 된다, 막 돈을 벌어야 된다 이런 걸로 인해 가지고 제가 몸이 많이 상했어요. 그걸 갖다가 제가 어떻게 보면 무시를 하고 그러다 보니 이런 어떻게 보면 불상사가 일어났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제 몸은 제가 챙겨야지 아무나 챙겨주는 게 아닙니다. 남이 설령 챙겨주더라도 제가 아프지 남들이 저 대신 아파 줄 수는 없습니다. 제 몸은 제가 챙겨야지 아무나 챙겨준다고 해서 그게 또 100% 만족도 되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제가 또 이제 그걸로 인해 가지고 회복은 될 수 있지만 결과론적으로는 제가 제 몸을 챙겨야 된다는 뭐 그런 얘기입니다. 일단은 간단하게 1월 20일부터 1월 26일까지에 관련된 소식은 간략하게만 얘기하고 이제 27일부터에 대한 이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이제 아프기 시작한 게 2월 18일부터 아팠거든요. 정말 아팠습니다. 이제 거의 그냥 독감이 이제 일어났는데 저한테 온 그 독감의 증세는 일단은 뭐 코 막히고, 이 다음에 목에 막 그 뭐 침을 삼키면 목이 막 이렇게 바늘로 콕콕콕 쑤시는 것처럼 이렇게 뭐 굉장히 목이 막 탁하고 아프고 막 그렇게 해요. 그리고 당연히 기침 나고요. 그리고 뭐 이렇게 가래도 나오고요. 그 다음 감기 몸살에다가 막 이렇게 시름시름 아프다는 표현을 하죠. 정말 이렇게 막 침대에서 막 일어나지 못할 정도로 막 비몽사몽을 했다는 표현이 맞을 정도로 굉장히 아팠습니다. 그렇게 하고 22일까지 이렇게 수요일까지 아팠는데, 그때 이제 제 몸에 변화가 있었는데 이제 감기 몸살만 나왔습니다. 감기 몸살만. 그러니까 물론 계속 이렇게 기침 나오고 콧물 나오고 그다음에 뭐 코감기 있고 목감기 있고 기침 나오고 막 이건 이제 그런 증상들은 계속 있는 상황에서 감기 몸살만 좀 나아가지고 제가 그냥 23일 날 이날 오전만 일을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저의 그냥 오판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이걸 일을 하면 안 됐었는데 안 됐었는데 제가 그걸 좀 무리해 가지고 일을 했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금액적으로는 88불 52전을 했고요. 시간적으로는 한 3시간 18분 정도 이제 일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총 제가 이제 어플리케이션 킨 시간은 한 3시간 34분, 그 다음에 이제 delivery 한 개수는 한 13개 정도 이렇게 일을 했고, 이제 금액적으로 이날 좀 팁이 좀 있었습니다. 한 24불 47전 이제 그렇게 팁이 좀 많아 있었고, 평균적으로 한 64불 5불 오전이면 64불 정도면 이게 어떻게 보면 평균적이라고 생각, 낮의 시간 이제 1시간 20분이라고 생각하면 이게 뭐 not bad 괜찮다는 뭐 금액이 나옵니다. 뭐 전반적으로 이제 팁과 이제 이렇게 금액적인 이제 다 이제 임금이 이제 합치다 보니까 이제 88불 52전이 나왔는데, 그렇게 하고 어떻게 보면 다시 이제 아팠어요. 다시 어떻게 보면 이제 감기 몸살을 다 낫고 난 다음에 좀 시간을 좀 여유를 좀 두고 계속 약을 먹어가면서 좀 휴식을 취했었어야 되는데, 오히려 그냥 감기 몸살만 나았다는 그런 생각에 그냥 불쑥 이렇게 일을 그냥 반나절만 나가오고 오후에는 도저히 일을 못 하겠더라고요. 너무 아파가지고 일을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24일, 25일 이제 쉬었습니다. 이제 쉬고 난 다음에 문득 드는 생각이 이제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한 이틀 정도 더 쉬니까 그 사이에 제가 이제 감기 기운이 이제 어떻게 보면 감기와 비슷한 코감기, 그냥 이제 뭐 기침, 뭐 가래, 뭐 이런 거 이제 전혀 좀 사라진 상태에서 일요일 날 26일 날 제가 이제 일을 했는데 오전만 또 일했습니다. 오전만. 하루 종일 일 못했습니다. 왜냐면 더 무리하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그냥 이렇게 이제 일을 했고, 총 이제 일한 금액, 일한 시간은 한 20, 이제 2시간 52분 정도 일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이제 일을 킨 시간 같은 경우는 2시간 57분 정도 이제 켰습니다. 그리고 제가 총 이제 금액은 이제 59불 57전인데 여기서 이제 팁이 한 6불 60, 6불 61전, 그 정도는 이제 좀 적게 받았는데, 최근 들어서 좀 드는 생각은, 최근 들어서 NEWYORKCITY에 새로운 이제 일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늘었다는 그런 좀 생각이 듭니다. 차도 많이 늘어났고요. 차로 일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좀 새로운 오토바이, 새로운 그 이제 delivery 가방을 갖다가 들고 매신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예. 이제 아무튼 그렇게 일하시는 분들이 이제 많다 보니까 저한테 이제 이렇게 콜이라고 해야 되겠죠. 이제 오는 그런 게 이제 배달 횟수, 배달 건수가 생각보다 좀 많이 적습니다. 예, 생각보다 많이 적어가지고 아무튼 지금 최근 들어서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이렇게 좀 얘기할 수 있고, 일단은 이제 27일 날 월요일부터는 어떻게 보면 이제 어떻게 보면 정상적으로 일을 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했습니다. 우선적으로는 이제 총 일한 제가 금액은 693불 15전 이렇게 이제 일을 했고, 그 다음에 제가 총 이제 어플리케이션 킨 시간 같은 경우는 30시간 37분, 실질적으로 제가 이제 운행 시간이라고 해야 되겠죠. 운행 시간은 28시간 58분 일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이제 delivery 한 개수는 112개, 112개, 112개 이렇게 일을 했습니다. 이제 금액적으로는 한 606불 4전이고, 이제 말 그대로 팁이 좀 이렇게 좀 들어왔습니다. 이제 83불 14전, 굉장히 좀 생각보다 좀 많이 들어왔습니다. 이건 뭐 좋은 현상이라고 좀 생각합니다. 이제 디테일하게 좀 이제 들어가서 이제 월요일 날 이제 제가 이제 27일 날 제가 이제 얼마를 했냐면 113불 38전 이렇게 일했어요. 어떻게 보면 좀 생각보다 굉장히 좀 많이 이제 했고, 그리고 제가 이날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제가 어떻게 보면 꽤 멀리 나갔습니다. <laughs> 예, 브루클린 저기 이제 이렇게 바클리 센터 그 부근까지 갔었어요. 예, 어떻게 보면 좀 무리 아닌 무리라는 생각을 좀 했는데, 나름대로 이제 어떻게 보면 몸이 100% 완쾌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 전까지만 해도 이게 괜찮나 안 괜찮나 이제 일요일 날 나름대로 좀 이렇게 몸 상태를 확인하기 위해서 오전만 일하고 오후에는 일 안 했거든요. 근데 이제 월요일이죠. 27일부터는 괜찮더라고요, 몸 상태가. 그래서 이제 좀 무리를 했는데, 그 무리한 만큼 금액이 나와서 만족스럽습니다. 85불 3전 했고, 그 다음에 팁이 이제 28불 35전 일했는데 괜찮았습니다. 이제 그리고 이제 말 그대로 이제 30일 날 이제 그 말 그대로 1월 30일이죠. 1월 30일 날 제가 이제 일한 시간은 이제 어플리케이션 킨 시간은 이제 한 8시간 34분이고, 이제 delivery 한 시간은 8시간 13분 그렇게 했고, 총 금액은 175불 27전 이렇게 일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팁이 한 22불 5전 정도 이제 이렇게 나왔는데, 팁이 이 정도 나오는 거는 저는 굉장히 좀 만족스럽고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이 정도로 좀 잘 나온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고 괜찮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게 이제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1월 말이지 않습니까? 원래는 1월 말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항상 월 말 같은 경우는 그렇게 생각보다 delivery가 많이 없습니다. 이제 항상 잘 되는 시기는 월 초 아니면 월 한 둘째 주 정도, 첫째 주, 둘째 주는 굉장히 잘 되는 그런 상황이 있는데, 그리고 또 전반적으로 지금 이제 1월달 같은 경우는 좀 1월 1, 2, 3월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배달이 좀 생각보다 많이 없습니다. 이제 아직까지 날씨도 좀 이렇게 춥고 그리고 이제 말 그대로 날씨가 이렇게 변동성이 너무 심하다 보니 특히 이제 NEWYORKCITY 같은 경우는 막 눈도 오고 비도 오고 막 이렇게 날씨가 변화무쌍하다 보니 이게 이제 좀 잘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고 그렇습니다. 이제 1월 31일 이제 금요일 같은 경우인데 이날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오전에만 일하고 오후에는 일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말 그대로 이제 비가 왔어요. 비가 좀 상당히 좀 많이 왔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걸 굳이 이렇게 계속 해야 되나 라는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했고, 굳이 이렇게 무리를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3시간 33분 이제 어플리케이션을 켰고요. 실질적으로 제가 이제 운행 시간은 3시간 16분 이렇게 일을 했고, 그리고 이제 팁 같은 경우는 한 15불 45전 이렇게 나왔네요. 네. 이거에 대해서는 상당히 좀 만족스럽습니다. 오전에 이제 한 것 치고는 이제 좀 많이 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오전에 한 것 치고는 좀 상당히 많이 했고, 그리고 이제 금요일이다 보니까 또 이제 주말 금, 토요일 같은 경우는 장사 잘 되거든요. 예, 그런 장사 잘 되는데 특히 이제 금요일, 토요일이 어떻게 보면 이제 좀 피크라고 생각합니다. 예, 이제 그리고 이제 2월 1일 날 이제 넘어가서 토요일인데 제 개인적인 생각은 토요일 치고는 좀 많이 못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 7시간 36분 이제 켰고요. 7시간 5분 이렇게 나왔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팁도 이제 9불 47전 이렇게 나왔는데, 지금 곰곰이 생각해 보면 토요일 치고는 지금까지 일한 것 중에 토요일 치고는 이게 어떻게 보면 제일 못했다는 생각이 좀 들긴 듭니다. 이렇게 나오면 안 되는데 이렇게 나온 이유가 뭘까라는 걸 갖다가 좀 곰곰이 좀 생각해 보고, 곰곰이 생각해 본 결과가 뭐냐면 제가 좀 중간에 좀 많이 쉬었지 않습니까? 많이 쉬다 보니까 이런 이제 우버잇과 저와의 이제 계속 이렇게 계속된 이런 relationship이라고 해야 되나, 관계라고 해야 되나, 이런 관계들이 이제 어떻게 보면 잘 많이 무너졌다는 생각이 좀 들긴 들어요. 왜냐면 제가 이제 꾸준하게 이제 우버잇 같은 경우는 아무리 이제 파트타임이고 이제 시간을 갖다 제가 정해야 되고 그걸 갖다가 하는 건데, 우버잇 같은 경우도 꾸준하게 하는 사람들 갖다가 이제 배달하는 사람들을 좋아하지, 이렇게 이제 파트타임처럼 들쭉날쭉 하는 그런 걸 굉장히 싫어하거든요. 예. 싫어하기 때문에 그걸 제가 어떻게 보면 중간에 많이 했죠. 왜냐면 제가 아파가지고 그런 식으로 이제 어떻게 보면 스케줄을 갖다가 한 건데 그 스케줄을 반하는 그런 행동들을 제가 많이 했습니다. 예, 이제 왜냐면 최근 이제 NEWYORKCITY 날씨에 대해서 다시 한번 더 언급하지만, 이제 갑자기 그전에는 이제 NEWYORKCITY 겨울 날씨가 그렇게 춥지는 않았습니다. 상당히 좀 생각보다는 좀 많이 좀 따뜻했는데, 최근 올해죠. 이제 2024년 연말부터 2025년 이때까지 이제 시작해서 굉장히 좀 변화가 굉장히 심합니다. 눈도 많이 오고 비도 많이 오고 이렇게 눈과 비가 막 오다 보니 이제 길거리에 이제 바닥에 이제 말 그대로 흙탕물이 생기고 그걸로 인해 가지고 이제 좀 많이 미끄럽고 위험하고 막 그런 상황들이 많이 좀 연출되고 발생하다 보니 일을 갖다 꾸준하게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2월 1일부터인데 아무튼 좀 바로 잡고 이제 일을 하려고 했는데, 또 일단은 2월 2일까지 일요일까지 소식을 전한 이후부터에 대해서 다시 또 이제 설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이때도 2월 2일 이때도 그 밤늦게 갑자기 진눈깨비 이제 눈이 많이 와가지고 길이 너무 미끄러웠어요. 예, 길이 미끄럽다 보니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못하는 그런 상황이었죠. 예, 그러다 보니 이제 2월 2일 일요일인데 제가 6시간 31분 했고, 그 다음에 6시간 23분 이렇게 이제 어플리케이션 이제 키고 이제 실질적으로 운행했는데, 지금 이제 최근 들어서 제가 좀 드는 생각이 뭐냐면, 거리는 더 늘어나고 그리고 말 그대로 금액적인 그 부분이 굉장히 좀 적어졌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게 이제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이렇게 된 이유가 뭐냐면, 우버잇과 저와의 그는 이제 관계가 있는데 그 관계가 어떻게 보면 무너졌다고 봐야 되겠죠. 어떻게 보면 1, 2주 정도 일을 못함으로 인해 가지고 그 관계가 꾸준하게 이어졌는데 그 관계가 이제 무너지는 인해서 어떻게 보면 저는 이제 말 그대로 신입이다, 초짜다, 이제 그런 이제 상황이 벌어지고 그 관계를 갖다가 이제 꾸준하게 하기 위해서는 무조건 우버잇 측에서 주는 그런 이제 콜을 무조건 받아야 돼요. 이제 말 그대로 중간에 말 그대로 이제 거절을 하지 않고 계속 이제 받다 보면, 제 개인 그런 옛날에도 이런 경험이 있었어요. 그게 이제 경험상으로 비추어 보면 한 달 아니면 한 빠르면 한 보름, 길면 한 달, 한 달 반, 아, 죄송합니다. 그 정도로 이제 계속 이렇게 콜을 받다 보면 말 그대로 이제 이게 관계 속에서 이제 그 관계가 굉장히 좀 좋아져서 거리도 멀면 돈도 이제 올라가고 거리도 작지만 금액이 좀 좋은 그런 콜들이 많이 들어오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이제 이런 상황이 발생이 됐는데, 아무튼 지난주도 마찬가지였고 이번 주도 마찬가지였고, 이게 이렇게 된 원인은 뭐냐면 일단 저의 이제 관리 소홀 문제도 있고요. 그리고 또 전반적으로 말 그대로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습니다. 일을 delivery 하는 이제 인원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다 보니 저한테 들어오는 콜이 굉장히 적어졌다라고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지금 보면 NYC가 또다시 또 이제 눈 소식이 굉장히 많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눈 소식으로 인해 가지고 또 당분간 또 일을 못할 것 같은 그런 또 생각이 듭니다. 참 안타까운 생각이라고 생각이 들고, 그리고 이제 일을 이제 전반적으로 함으로 인해서 이제 아까도 좀 얘기했지만 가능하면 막 사명감으로 인해 가지고 굳이 막 위험한 상황, 그 다음에 또 힘든 상황, 몸이 아픈 상황에 일을 안 할 생각입니다. 예. 왜냐면 이 일을 하기 위해서는 일단 첫째로 모든 일이든 건강이 최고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한 8일 정도 아파가지고 이제 일상이 무너지는 그런 상황을 겪다 보니 무엇보다도 건강이 제일 좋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건강이 최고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번 어떻게 보면 월 초죠. 그리고 연초죠. 정말 액땜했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액땜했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앞으로 이제 올해 같은 경우는 저의 목표는 한 가지입니다. 이제 제가 지금 몸무게가 굉장히 많이 나가는데 몸무게를 어떻게 보면 정상 수치로 좀 이렇게 좀 이제 돌려놓고 적어도 한 5kg 이상은 빼야 됩니다. 5, 6kg 이상을 좀 빼야 되고 건강도 좀 찾고, 그리고 이제 그런 체력이라고 해야 되겠죠. 이제 말 그대로 웬만한 일에 좀 지치지 않고 이제 좀 굉장히 좀 이렇게 뭔 일을 하든 간에 좀 이렇게 많이 좀 피곤함이 좀 없잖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피곤함을 없애기 위해서 나름대로 좀 노력을 해야 되는데, 그게 이제 말 그대로 좀 체력이 부족하다 보니 좀 피곤함이 빨리 오고 그러다 보니 이제 그럼으로 인해 가지고 일을 갖다가 말 그대로 좀 일을 좀 줄여서 한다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 일단은 건강해야지 이 일을 계속 할 수 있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무쪼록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곧 빨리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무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십시오.